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1월 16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해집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욕심을 내려놓는 편이 좋습니다. 큰 결과보다는 소소한 이익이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에게 끌립니다. 아직 서먹함은 있지만 마음이 점차 밝아지고 통하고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는 것보다는 천천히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상황은 어렵고 고독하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쓴다면 실수 없이 성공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소띠분, 새로운 도전을 해봐도 좋을 때입니다. 실력을 인정받아 풍요로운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할수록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연애운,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동시에 어려움도 생깁니다. 그러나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힘을 내어 노력한다면 문제를 비껴갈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방해하는 것들을 단호하게 정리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슬픔과 고통이 자양분이 되어 기쁜 일이 다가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점차 상황이 해결되며 편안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책임감 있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일이 이루어집니다. 연애운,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공경에서 점차 빠져나옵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금전운, 빈 수레가 요란합니다. 실속은 없는데 포장만 화려합니다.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서 살펴봐야 합니다. 세심함이 큰 손해를 막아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토끼띠분, 될 듯 될 듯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을 갖는 편이 좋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노력 이상의 성과는 어렵습니다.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과정을 편안하게 즐기는 편이 이롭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지혜와 경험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하던 일을 꾸준히 하는 편이 좋습니다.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정진하고 공부한다면 노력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연애운, 어려운 상황입니다. 확실한 해결책도 보이지 않습니다. 선택에 매우 신중을 기한다면 나쁜 일을 면할 것입니다. 금전운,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완전히 포기하는 것보다는 느리게라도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뱀띠분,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가 해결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점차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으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찾으면 다시 사랑과 행복이 싹틀 것입니다. 금전운, 해야 할 일이 늘어나 많이 바빠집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우선순위를 매겨 일을 끝까지 해낸다면 시간이 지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의 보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나 점차 좋은 방향으로 변해갑니다. 금전운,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인솔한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포용력 있는 대인의 자세로 임한다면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양띠분, 처음에는 울고 나중에는 웃는 모습입니다. 시작은 다소 험난하고 경쟁도 치열하겠으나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원하는 결실이 있습니다. 연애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자세로 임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이 있습니다. 금전운, 시작은 어려우나 조심히 진행한다면 바라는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체계적으로 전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있던 자리에서 발전합니다. 점진적으로 나아갑니다. 일상을 뒤바꿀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바람을 타고 행복이 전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애쓰지 않아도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짝꿍의 배려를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함께 노력해보세요. 사랑이 가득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금전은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손실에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더 큰 행복을 위한 투자였다고 받아들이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닭띠분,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다가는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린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조언을 듣고 용기를 내게 됩니다. 새롭게 꽃이 피는 때이니 주저하지 마시고 상대방을 향해 직진하세요. 금전운, 욕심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지금의 어려움은 면합니다. 급하고 경솔하게 행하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각별하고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개띠분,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성공을 이룰 수 있답니다. 연애운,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 오히려 많은 깨달음을 얻는 때입니다. 지금 상황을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분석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위기를 기회 삼아 교훈을 얻어 성장하기에 좋습니다. 외롭고 불안한 때지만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로 일관하여 어려움을 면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생각보다 큰 결실을 맺습니다. 유명해져 따르는 사람들도 많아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많이 베푼다면 몇 배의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빛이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내면에 관심을 가진다면 더욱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금전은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나가다 보면 오히려 발이 꼬여 넘어집니다. 차분하게 선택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